어떤 게 쉬우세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기? 쉬운 거 하나만 눌러주세요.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느낌 좋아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콜, 콜, 콜,
콜,
팝,
콜,
콜, die,
die,
팝,
Die.
무릎 꿇어.
die,
조금 아쉽긴 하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팝, 콜, 콜,
콜,
콜,
체크, 콜, die,
하프,
die,
스트레이트로 봐줘, 얘들아.
체크,
하프,
스트레이트로 봐줘. 야야야야.
Die.
봐줄게. 뭔지 몰라도 그냥 죽어줄게.
이제 제대로 가요.
뭐 스트레이트겠지. 6, 7, 8, 9, 10. 지금 그 모양 봐서는.
게임을 시작합니다.
뭐야, 어머, 짜원 어떻게 못 버릴까 어쩔까, 버릴까 어쩔까, 버릴까 어쩔까. 버려봐봐 너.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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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와.
팝, 콜,
주워와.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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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 die, 콜,
die,
Die.
가봉의 힘.
팝, die,
죽죠 뭐. 가본 거지. 플러시나 스트레이트 되나 하고, 또는 투표하면 풀하우스 되나 하고, 뭐 그렇게 가본 거죠 뭐.
조금 아쉽긴 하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뭐 같은 봉인데 내가 더 끝발이 낮은데 내 거가 풀하우스 되나 하고 갔다가 안 뜨면, 안 되면 죽는 거고 뭐 그런 거지.
콜, 콜,
콜, 콜,
콜,
8, 9, 10.
체크,
콜,
아, 이건 뭐 책인데 가야지.
콜,
콜, 콜,
뭔지 모르지만 카투 2봉 뭐 2는 다 나왔고 카투 됐네요.
콜,
하프.
die, die,
다 죽지 뭐.
die.
그렇죠. 먹었네요.
다음 판은 크게 부탁해요.
책이 저를 먹게 했습니다. 책 덕분에 가서 카투로 변신하면서 먹었죠.
게임을 시작합니다.
JJ KK가 있네요.
콜,
뭐요?
콜,
왜 그리요? 왜 그리요?
Die.
콜,
뭐나 놈
Die.
콜,
거기에 죽냐? 죽어야지. 뭐 어떡할 거야.
팝,
저렇게 드센 황소 같은데.
die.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프.
콜, Half.
콜.
오,
콜.
콜.
치고 나옵니다.
Die.
Die. 체크.
콜만 받아야지.
콜. Half.
콜.
눈치 있는 사람이라면.
Die.
삥.
Half.
Die.
뚝심 됐어요.
뭐 이 정도쯤이야.
그럼 인정해줘. 뭔가 있었나 보지.
게임을 시작합니다.
2, 2, 9. 2, 9.
체크.
Half.
콜.
콜. 콜.
콜. 하프.
콜. Die.
Die.
콜.
하프.
Die. Die.
그렇죠.
다들 소심하시네요. <laughs>
되게 비웃네요. <laughs>
게임을 시작합니다. Half.
콜.
콜.
콜. 콜. 빙.
Half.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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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라. 모양은 일단 뭐 다이아 다이아 스페이드 다이아.
콜. 빙.
난 참여하지
콜.
콜.
않겠네.
Die.
콜. One pair. Two pair.
트리플.
5봉 잡고 왔네요.
One pair.
처음엔 5원이었다가 4구에 5봉이 됐네요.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9완.
콜.
Half.
콜.
콜. 콜.
콜. 체크.
Half.
Die.
패가 안 좋아요.
Die.
빙. 콜. 콜. One pair. 트리플. 트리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5, 6, 7, 8, 9, 10. 웃자고. 웃자고. 2, 3, 4, 5, 6.
Half.
야, 이건 아니잖아.
콜.
콜.
이건 아니잖아.
Half. 콜.
Die.
콜.
4가 두 장이나 있고 1조.
콜.
빙.
에이,
Die. Die.
쳐볼까요?
하프.
어머, 무서운 곳에 들어갔다 나왔어.
Die.
동굴에 들어갔더니요, 호랑이를 보진 못했는데 뭐 무슨 불빛 4개를 봤어요.
잠시 쉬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 게임을 시작합니다.
호랑이 2마리가 있었던 거죠. 호랑이 눈에서 나오는, 뿜어져 나오는 안광.
콜.
안광이에요?
콜.
목광이에요? 눈목자.
콜.
안광이겠지 뭐. 몰라. 그런 게 중요해. 지금 내가 이렇게 빌빌대고 있는데
Die.
콜.
콜.
6, 7, 8, 8, 9 한번 받아볼까?
콜.
체크.
콜.
콜.
Die.
One pair. Two pair.
Two pair.
잡쌌네요.
이제 제대로 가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3, 3, 텐자 6.
콜.
콜. 콜.
콜. 체크.
콜.
이때 하프라도 쳐야 됩니다. 아, 쿼터라도.
쿼터.
콜. 콜.
큰 돈 아니지만 뿌려놓는 겁니다.
콜.
Die.
체크.
하프.
Die.
먹혀야 돼. 내가 이 방법이, 어머, 이것들은
Half. Die.
Die. 조금 아쉽긴 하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 완.
하프.
콜. 콜.
콜.
콜.
하프.
콜. 콜.
Die.
콜.
아투나 카투 돼야 돼. 아니, 아투 돼야지.
하프.
무슨 카투야, 갑자기.
Die. Die.
갑자기.
이 정도로 만족할 수 없죠?
뭐 웃어줘. 괜히 웃어줘. 동네 미친놈처럼.
게임을 시작합니다.
키키키키키키키. 아, 그래. 스트레이트를 한번 노려봐. 좋아. 2, 너 분위기 못 맞출래? 2?
콜. 콜.
콜.
Half.
자, 8K 둘 중에 하나. 8은 안 보입니다.
Die.
K는 하나, 2개, 3개. 어머, K 다 나왔었구나.
Half.
Die.
Die. Die.
물러게라.
뭐 이 정도쯤이야.
게임을 시작합니다.
Half.
콜, 콜,
콜, 콜, 하프, 콜, 콜,
die, 콜,
자, 왼쪽 위에 분이 어떤 건지를 좀 봐야 되는데요.
쿼터, 콜,
아, 또 풀하우스 느낌도 나는데.
die, 하프,
아, 풀하우스네. 아, 이거 풀하우스인데요. 죽습니다.
Die.
네, 풀하우스예요 지금.
두고 보자고.
쿼터, 하프. 뭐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는. 예, 이런 거 호기심에 그냥 갔다가 돈이 많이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억누르는 그 자기를 좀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운다 생각하고 어금니 한번 물고 어떻게 어금니 와드득, 예, 물고 <clears throat> 죽어줘야 됩니다.
하프,
Die, 콜,
콜,
풀하우스 이때 저렇게 나오는 게 정형화 됐거든요, 사실. 막 이렇게
하프,
콜, 콜, die,
빙이나 쿼터 쳤다가 다시 대빠꾸 칠 때는 뭐
빙,
애지간한 거 아니면 못해요.
die, 콜, 풀하우스,
와우.
Two pair.
야, 얘 근데 저거만 봐도 얘도 이제 조심했네요, 지금.
조금 아쉽긴 하네요.
얘도 조심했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빙인데 콜만 봐. 이거 봐. 이러니까 사경을 헤매는 게 아니라 사경을 벌지. 예. 조심한다니까요, 서로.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사경을 벌었습니다.
하프,
콜,
예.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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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하프,
콜, 하프,
Die,
쟤 뿌릴래?
die,
Die.
다 죽지 이러면.
콜, 빙, 콜, two pair, two pair,
그랬어요. 뭐 그랬다고 쳐. 예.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아원이었는데 히든의 아트로 변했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JJK, JJK.
하, 콜,
콜, 콜, 콜,
하,
콜,
10, 10, 6, 6. 10 다 빠졌고 6은 안
콜,
콜, 콜,
보입니다. 예, 왼쪽에 10, 6 하나 있고 저거 별로 신뢰를 못 하겠는데요. 저거는.
체크, 하프,
die,
자, 얘 사경이 죽어주면 돼요.
die, die,
사경이 죽어주면 돼. 얘는 뭐 없어요.
die.
예. 다 들켰는데 뭐.
다들 소심하시네요. <laughs>
예, 좋습니다. 뭐 혹시 그 한 장, 그 최후의 한 장이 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아닌 거잖아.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 정도면 배팅 할 수 있잖아, 우리.
빙, 하프,
콜, 콜,
콜, 콜,
콜,
하프,
아, 사봉이네요.
하프,
어머?
Die,
die, 콜, 빙, 콜, 스트레이트, 트리플.
그래요. 서로 조심했네요. 예.
이제 제대로 가요.
삥 했는데 하프 쳐서 저기서 또 하프 나오면 또 조심스러우니까 그냥 혹시나.
게임을 시작합니다.
근데 저기서 체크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요. 사봉으로 말랐다, 봉으로 말랐다고. 그럼 상대는 무조건 치죠.
하프.
콜, 합,
콜.
콜,
콜.
콜,
1이나 5가 오면 좋겠네요. 2로.
Die.
콜,
너무 많이 봤는데, 아, 이건 비싸요. 예.
Die.
양빵이어도 뜬다는 생각만 하면 안 돼요. 이건 너무 비싸서 한 1조, 2조 뭐 이 정도면 돼. 3조까지는 갔겠는데 4조라. 예, 거기다가 또 안 뜨길 다행이었는데 백 스트레이트 안 됐었다면 그냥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뺨을 맞고 돌아올 뻔했네요. 8, 80, 8, 80. 모양을 숨겨봤는데요. 예, 의미 없네요.
체크.
콜,
콜.
콜, 콜,
얘는 하프 나오죠? 웬일이래?
체크.
콜,
하프.
콜, 다이, 콜,
콜.
Two pair라도 돼야 돼. 좋습니다.
다이,
어우, 나 스트레이트 뜬 줄 알았잖아.
하프. Die. 다음 판은 크게 부탁해요.
우리 4조 이분 보세요. 24%거든요, 승률이.
게임을 시작합니다.
승률하고 돈하고 상관이 많을까요? 1000조짜리 한번 이기는 게 낫지 않을까요? 막 3조짜리 막 100번 이기는 것보다?
합,
그렇죠.
콜.
콜,
콜.
합,
아유, 세네. 나 액면 갖고 뻥 좀 쳐볼라 그랬더니.
다이,
Die.
나도
Die.
액면이 너무 무샤무샤.
합, 다이,
뭐 이 정도쯤이야.
게임을 시작합니다.
합,
콜.
콜, 콜, 합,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야. 왜들 이래?
Die.
비싸.
콜,
두 명이나 확실하다고 나오면은 내가 따라갈 필요는 없어 보여.
체크, 콜, 콜, two pair, two pair,
뭐야, 책은 뭐야, 니들. 니들 지금 책 뭐야?
뭐 이 정도쯤이야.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냥 two pair만 되면 그냥 흥분하는 그 안 좋습니다, 그거 진짜. 나삐.
합, 콜, 콜,
콜.
Half.
콜.
One pair 갖고 이게 지금 따라간 거 제정신이야, 자네?
콜. Die. Half.
Die.
Die.
조금 아쉽긴 하네요.
어서삼.
게임을 시작합니다.
빙.
Half.
콜.
Half. Die.
느낌 안 좋은데요?
Die.
콜.
나도.
Die.
Half. Die.
이제 제대로 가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Half.
콜.
콜. 콜. Half.
콜.
콜. Die.
죽을 것 같았어, 저도. 알죠? 저렇게 해야 경을 버는 겁니다.
Die.
Half. 콜. Two pair. 스트레이트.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프.
Half. 콜. Die.
콜.
일부러 좀 아유, 씨, 액면이 이러면 안 되지.
하프.
콜.
장사 안 되잖아, 그럼.
콜.
하프.
Die.
에이.
콜. 스트레이트.
이분이 또 협찬을 해주시네요.
플러시.
예.
좋아요, 정말.
고맙습니다, 이거는. 어머, 웬 축하야.
게임을 시작합니다.
야, 축하를.
체크. Die. 콜.
콜. 하프.
Half. Die.
Die.
꺾어. 이동,
회장님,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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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회장님, 늘 앉던 자리 맞으시죠?
오케이.
게임을 시작합니다.
다시 만났네요. 사경.
빙.
콜.
Half. 콜. Half.
콜.
어머?
콜.
모르고 눌렀어. 씨.
Half.
왜 그래?
콜.
콜. Die.
Die.
죽죠, 이분도.
Die.
두고 보자고.
그치, 체크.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사 7. LA?
체크.
Half. Die.
콜.
어머, 얘 왜 이래? 어머.
Die. 이제 제대로 가요.
<coughs>
게임을 시작합니다.
참.
Half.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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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고 봐.
Die.
콜. 체크. Half.
Die.
콜. Die. Two pair. Two pair.
대단한데요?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대단한데요? 오투로 왜 21초까지 갔을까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8원.
체크.
Half. Half.
왜 이러지?
Die.
콜. 체크.
콜.
Half. 콜.
콜.
체크.
Die.
Half. Die.
이제 제대로 가요.
네.
게임을 시작합니다.
Half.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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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Die. Half. 콜.
Die.
Die.
Half.
다이죠.
콜. 트리플. 플러시.
이제 제대로 가요.
지친다. 아우, 진짜.
게임을 시작합니다.
지친다고.
Half. 콜. 콜.
콜.
체크.
콜.
콜.
Half. 콜. 콜.
콜.
모양
Die.
양쪽에 막 저래버리니.
콜, die, 플러시, 플러시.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왼쪽 사경 가지신 분은 지금 더 높아 보이는 그 플러시를 가지고도 콜만 받잖아요. 근데 저쪽은 또 후려치고 막 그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
Half.
콜.
콜, 콜, 콜.
Check.
하프.
Die, 콜, 콜.
Call. Check.
하프.
먹혀요.
Die,
먹혀. 뻥카 먹혀. 뻥카 먹혀.
Die.
오케이.
아, 시시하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어우, 좋습니다.
Half.
좋다고요.
콜.
Call.
Half, half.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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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나 포카 뜨면 엄청 벌겠는데.
콜.
콜,
풀하우스라도, 에이스 풀하우스라도. 야, 이게 사포카야? 왜 이래? 아씨, 나 너무 많은 돈을 잃었다 이거.
콜.
Die.
Die, die.
아유, 아유, 플러스면 쟤한테 안 되지. 쟤 지금 사포카, 얘 그 기상으로 봐선 사포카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참.
게임을 시작합니다.
에이. 그 봉이 사람 미치게 한다니까요. 예, 그래서 봉 잘못 잡으면 봉 된다 그래서 봉인 거 아니에요. 외국어로는 트리플인데도 봉 잡고 봉 된 사람 많으니까.
Half, half.
Die.
Half, 콜.
Call.
이래.
Die.
아, 이 분위기에 휩쓸렸다가 아주 그냥.
체크, 콜.
Call.
아, 내 에이스 풀하우스로 바뀌었으면 최고였는데.
Half, die.
예, 척척 밟아버리래요.
Die.
그냥 어마어마하게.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세 놈이 저 위에 3층 애들이 또 같이 감아버리는 바람에 그때 같이 빠질 거. 근데 에이스 풀하우스에 대한 그 욕망, 욕정 이걸 내려놓지 못했던 탓도 있지만 또 내려놓기 힘들었잖아.
게임을 시작합니다.
막 그거 먹으면 너무 컸으니까.
Half, 콜.
어쨌든 자기 자신을 좀 통제할 줄 아는 이런 게 필요하겠다 하는 걸 또 배워봅니다.
체크, 콜.
콜.
Call.
6, 6, 6.
Half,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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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아쉽긴 하네요.
아, 한번 큰 소용돌이 한번 휘말렸다 왔어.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프,
콜, 콜,
콜, 체크,
하프 나오겠죠 뭐.
콜, 콜,
좀 뭐가 있다는 걸 봐줘야 돼요.
콜,
예, 859 퀸에서, 자, 퀸 내가 하나 갖고 있고 일부러 역으로 한번 밟아봅니다. 역으로.
콜,
어머, 받았어. 아씨.
die,
아, 오늘 후반에 그냥 똘짓을 하네요, 갑자기.
Two pair.
예, 후반에 똘짓을 하네요.
두고 보자고.
꼬를 때가 됐나봐요. 예, 제가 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예, 자기가 그럴 때 있잖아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내가 하는 짓 봐서는 요새 이상한데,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왜 이러지? 예, 이러면서 하는 거.
콜, 콜,
예, 꼬를 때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 뭐 돈을 철저히 잃은 다음에 이제 깨닫게 될 수도 있고,
체크,
콜,
미리 깨닫고 방향을 수정하는 것도 있겠고요.
die.
콜, 콜,
아, 그래서 미세먼지 때문에 컨디션 탓을 해봅니다.
조금 아쉽긴 하네요.
계속. 예. 너 목소리가 굉장히 명랑하다. 내가 지금 돈을 얼마나 잃었는데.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이고야. 어여여여여, 씨.
하프, 콜,
Die,
콜,
체크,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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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하프,
다.
Die.
die,
조금 아쉽긴 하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3원.
하프,
Die.
콜, 하프,
자, 이럴 땐 털고 일어나는 것도 방법입니다. 안 될 때는, 예, 그냥 손절매 한다 그러죠. 예, 손해를 그냥 요 정도 손해 봤다라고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막판하고 <laughs> 아닙니다. 인사드릴게요. 예, 안녕히 계세요.
저는 관심 없어요.
손절매!